세척 영상, 헹굼 영상, 건조 영상. SK매직 육 인용 식기세척기 디더블유에이 일육칠팔피로 세척한 뒤의 식기들입니다. 일반적으로 매우 깨끗한 편이나 가끔씩 숟가락에 물자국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플라스틱 부분이 있는 가위의 경우 여러 번 식기세척기를 돌렸더니 플라스틱 부분이 뿌옇게 변색되는 것으로 여겨져 식기세척기로 세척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일반 세척의 경우 팔십 도씨 물로 총 오십구 분 진행하며 열탕 소독의 경우 팔십오 도씨 물로 총 삼십오 분 진행합니다. 젖병을 직접 열탕 소독을 하지 않아도 되어 아기가 있는 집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제품의 경우 싱크대 옆에 설치할 수 있어 싱크대 개조가 필요가 없으며 허리를 굽히지 않고 그릇들을 넣을 수 있고